안녕하세요, 류샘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문구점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 제가 지금 문구점 후기만 다섯 번 넘게 찍고 있거든요. 두 번은 제가 밥 먹으러 그래서 나갔는데 한 번은 아니었고, 한 번은 밥 먹고 해서 끊고, 한 번은 다 소개했는데 영상 저장 공간이 없어서 끊겼고, 한 번 전화 와서 끊겼고, 한 번은 친구 집에서 더 두 번인가 찍었었고요. 그래서 지금 한 일곱 번째인가 여섯 번째인 것 같아요. 지금 매우 힘들기 때문에 진짜 간단, 초간단하게 소개할게요. 거-, 어, 아직 이거 말고 한 개가 더 있긴 한데, 이렇게 해서 제가 두 번에 걸쳐서 왔거든요. 한 번 친구 집 가는 길에 샀고, 똑같은 곳이에요, 둘 다. 이거 갔다 오는 길에, 집에 가는 길에 제 친구가 데려주거든요. 제가 길을 몰라서. 집에 가는 길에 그거 샀고, 아니, 샀는데 처음에는 육천 원 샀고요. 두 번째는 그 삼천오백 원 샀어요. 그래서 팔천오백 원 들었고요. 총 일단 조그맣게 하면 이렇게 있고, 이건 일반 젤리 괴물이에요. 아시죠? 음, 대충 만져볼게요. 이거 아시죠, 다들? 진짜 매우 힘들어서 <laughs> 짜증나기 시작했어요. 전화 받을 때 짜증낼 뻔했어요. 어, 노랑이 좀 적었네요. 그러고 보니까. 어떻게 괜찮아요. 더 샀으니까. 이렇게 있고, 이건 일반인데 파랑 같은 경우는 제가 기포 좀 많은 점만 부탁드리고, 왜 많은지 모르겠어요. 많이 맞췄나? 많이 맞춘 적 없는 것 같은데. 파랑은 제가 그냥 있길래 샀는데 제가 거기에 있는 종류별로 다 샀어요. 뭐 죄송합니다. 거기 액체 괴물 종류 있잖아요. 이거 세 개는 이렇게 한 개씩밖에 없었고, 요것들은 두 개씩 있었나? 세 개씩 있었나? 세 개씩 있는 것도 있고 두 개씩 있는 것도 있어서 하나씩 다 샀고, 얘는 그냥 산 거고 없을까봐. 그리고 얘네 넷은 얘네 넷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얘네 넷이랑 하나 더 있었나? 어쨌든 아닌데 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넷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개 샀고요. 그게 핑크색이었나요? 핑크색인 줄 알고 샀는데 보니까 빨간색으로 다시 넣었던 것 같은데 한 개? 아닌가? 어쨌든 이렇게 한 개 샀고요. 얘는 좀 다른, 얘는 파란 색깔밖에, 제가 마블링이 있는 게 파란 색깔이 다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어디나 찾아봤는데 딱 없는 거예요, 그게. 파란 색깔이라도 샀어요. 네, 방금 갑자기 저희 언니 들어와서 아 진짜 이거 일반 퍼, 이건 그냥 펄만 있는 거예요, 일반 젤게. 저도 이거 펄인지 모르고 샀는데 첫 번째 산 거라서 제가 처음에 깜짝 놀랐거든요. 저도 이게 뭐지? 했거든요. 어, 얘는 왜 이러지? 했는데 펄이 맨 밑에 있었어요. 처음에 살 때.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사, 샀고, 두 번째는 이거 하고 딴 거 샀거든요. 일단 이거 각각 한 개씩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좋아하는 얘는 핑크로 해드리고 얘는 빨강으로 해드릴게요. 느낌은 다 똑같거든요. 아, 얘는 두 개 해야 되겠다. 어, 이거는 엄청 말랑말랑하더라고요. 이거보다 더 말랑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예뻐요. 이거 크기가 근데 비교가 되죠? 보시면 많이 비교돼요, 생각보다. 일반 젤리인데 그냥 마블링 있는 거예요. 요즘은 하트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요 아이는 저도 처음에 마블링 있는 줄 알았는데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통이 전 노랑인 줄 알고 이게 투명인가 했는데 노랑이더라고요. 투명이어도 좋고 노랑이어도 어차피 좋아서 상관없어요. 이게 처음에 마블링 있을 줄 알았는데 얘는 없, 없어가지고 투명인 줄 알았었거든요. 완전 일반 젤리예요. 그러니까 얘는 네, 통만 특이한 젤리예요. 진짜 말랑해요. 이렇게 세 개는. 이거는 토마토 소개해드릴게요. 토마토가 진짜 빨강이 예쁜 것 같아요. 얘네들, 얘는 그냥 마구잡이로 키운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거든요. 빨, 어, 빨, 느낌 비슷하게 말랑해요. 생각보다. 몰랐는데. 이게 진짜 바닥보면 완전 잘 되더라고요. 마지막에 되면 소개해드릴게요. 될 거예요. 이번에 진짜 끊기면. 이렇게 있는데, 어, 보시면은 이게 뭐라, 이게 요렇게 다섯 가지 있잖아요. 제가 아, 아까 말씀드렸구나. 어쨌든 다섯 가지가 있잖아요. 막 수박도 있고 열대과일도 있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렸나요? 하도 많이 찍어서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수박 열대과일 막 그런 거 있던데 이 정도 다섯 개만 말한 거 아니에요? 다 여러, 다른 분들은 많은데 그 중에 한 개 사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전 종류별로 다 사왔는데도 다섯 개밖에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근데 이게 보시면 계란 젤리괴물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누가 봐도 액계 아니에요? 어쨌든 젤리괴물이라고 해서 사려고 하다가 보니까 액괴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다가 그냥 샀긴 했는데 액체괴물이라도 괜찮고 저는 젤리괴물이라도 괜찮아서 젤리괴물이면 더 좋긴 하겠지만 뭐 액괴인 걸 알아요. 어차피 조금이라도 희망이 있었으면 좋겠지만 없다는. 어머, 됐다. 이 아이는 우와, 대박 신기해. 어, 대박. 뭐, 뭐요? 완전 신기한데? 얘, 이것도 있어요. 얘는 고무인데 완전? 헐, 대박. 기대 이상이에요. 이게 흰색이구나. 맞다, 흰색이었지. 방금 봤을 때도 흰색인 거 봐놓고도 몰랐어. 대박. 저 얘는 그래도 젤리괴물일 줄 알았어요. 하긴 이렇게 있는데 젤리괴물이면 섞였겠죠? 조금이라도 아닌가? 어, 저도 얘 흰색이에요. 진짜 예쁘다. 흰색깔 없었잖아요, 지금까지 이 책임은. 근데 얘는 흰색이에요. 얘는 뭐지? 좀 고무네? 근데 진짜 계란 같다. 계란 후라이. 올, 아, 통이 그래서 이건가 봐요. 계란이라서. 대박.
얘는 삶은 계란이 아니에요. 삶은 계란, 색은 삶은 계란인데 실제로는 삶은 계란이 아닌 것 같아요. 삶은 계란이라고 안 적혀있긴 한데 색은 삶은 계란이고 통은 일반 계란이에요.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이걸? <laughs> 어쨌든 왜냐면 계란은 동그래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샀고요. 어, 이상으로 마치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거 바닥 보면 진짜 잘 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만 만져볼게요. 보여드릴게요. 응. 이게 알이 살짝 튀어나왔어. 보여드리면 진짜 말랑해요 이거. 이렇게 가만히 뜨고 있어요. 저는 분명히. 또 이렇게 랩도 진짜 잘 되고 바닥 분말도 잘 되거든요. 바닥 분말 해볼게요. 아, 방금 들어온 줄 알았는데 안 들어왔어요. 보시면 랩도 진짜 잘 되는데 바닥 분말도 진짜 잘 되죠. 얘는 진짜 잘 돼. 얘네들은 잘 안 되거든요. 얘네들은. 진짜 대박이다. 이거 하나하나 사기 잘했네요. 솔직히 저는 아니다. 일단 이거는 보시면은 랩도 잘 안 되거든요. 기포가 많아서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제가 처음에 만졌을 때부터 랩도 잘 안 됐어요. 제 친구가 알아냈어요. 애교에 관심이 별로 많지도 않은데 알아냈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응, 잠깐만. 아 진짜 계속 무슨 일이 일어나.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응. 제가 처음에는 이게 살 때요. 일단 아 진짜 일단 놔두고요. 이렇게 놔둘까요? 처음에는 진짜 이 아이를 제가 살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뭔가 특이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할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샀거든요. 근데 기사, 기, 뭐, 기대 이상 너무 좋아가지고 만족합니다. 이거 진짜 짱이에요. 색깔도 완전 예쁘고요. 흰색인데 흰색인데 진짜 예뻐요. 흰 색깔이 원래 예쁜데 색깔은 그냥 일반 평범할 줄 알았거든요. 흰색이라서. 진짜 다른 색보다 더 물 같고요. 아마도 그럴 거예요. 어, 근데 안 들어가는데 어떡하지? <laughs> 단점이 살짝 넣기가 어렵다는 점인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닫아주고 올게요. 네, 전 힘들게 넣어줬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어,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 어, 네. <laughs> 어, 이거 거꾸로 넣었어, 어떡해. 아, 이렇게 해야겠어요, 그냥. 아, 보기 싫은데. 아, 제가 이거 넣는 방법 알았어요. 반, 이걸 조금씩 나눠서 이쪽에 노란자 놔두고 여기는 흰자만 놔두고 이렇게 합치면 돼요. 네, 간단하죠? 어, 이제 괜찮다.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어, 진짜 많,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어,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뿅.